자, 이렇게 갈게요. 슈퍼 해결은 본인 팀 한 명 밴하고 사다리.
아, 그거 너무 좋은 방식이다. 오케이.
한다.
아, 제발.
아, 제발 한 놈만 피하자. 제발 최호선은 안 돼, 진짜.
호선 재호규.
제발.
아.
아, 제발 진짜.
아, 씨.
아까 했잖아. 진짜 왜 그래?
삼토스의 호선이 형이야?
아, 진짜.
뭐야?
김민철 짭제 김.
아, 이거 너무.
아니 밸런스 무너졌다 이재호. 아.
아니,
이게 바꾸는 건 좀 그렇고 프로리그 하자 우리.
아니
그 정도 수정 가능한가요? 그러면 뻐방 풀 수도 있잖아 그쪽. 확률 높아져요 형.
뭐 어떻게 하자고? 뭐야?
2세트도 프로리그 해달래요.
아, 2세트도 프로리그?
아니야, 근데 우리가 손해 아니야? 우리가 손해일 수도 있어. 한 명이 계속 질 수도 있잖아.
딱히 그런 맞아.
우리가 손해일 수도 있어. 재욱이 형이 미쳐 날뛰는 거 그냥 바라자 우리는.
하나이님 슈퍼채팅 2,500개 감사합니다. 현재형 우승하면 변노투 가능한가요?
신흥강장님 10개 팬 감사합니다.
짭제 3일 동안 12승 1패네 프로리그.
그래, 제 위너스
16승 1패요 형님.
아, 나는 잘해. 나는 호선이 형 때문에 그러지. 호선이 형 존나 못하잖아.
<laughs> 시즌 때문에.
근데 이거 뭐 일단 이렇게 하기로 했으니까 어쩔 수 없고.
오케이.
그래.
프로리그 위너스?
위너스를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아직 짭제 별로 못해 이 새끼.
형 1세트 나오세요 꼭.
좀 바꿔서 하자 그럼.
아니.
윤중재요. 재욱 짭제 현재명훈 홍선민철? 나배드? 현재명훈 나이스.
그래도
아 진짜 나 뭐 쟤랑 뭐 있나?
아 명훈이 형.
아 진짜.
아, 3세트가 좀 아쉽네.
아 명훈이 형.
아 나 이제 저 엔트리 이름 볼 때마다 싫어 죽겠어.
아니 명훈이 형 진짜 이렇게 호구를 잡혔어요 형.
호구?
내가
아니.
명구야 명구?
근데 요즘 나 링크랑 같은 팀 왜 이렇게 많이 되는 거 같지?
근데 같은 팀 될 때마다 지지 않았어?
그러니까 나 팀 승률 되게 낮은데.
아.
SK끼리는 그럼 뭉치면 안 되는 거예요?
아니 쟤 SK 아니야.
어?
뭐예요?
못했는데 뭔 SK야.
아, 뭔 소리야. SK에서 한 그래 20승 넘게 했지 다 합치면은.
맞아?
프로 때 잘했지 그래도.
포링클은 2승 18패 했는데도 연봉 200만 원 올려줬어.
아, 뭔 소리야. 2승 18패 한 적이 없다고.
2승 몇 12패?
3승 12패. 근데 연봉 관둔다고 하니까 올려주더라고.
정 안 되면
밑에 많이 바로 잡고. 아 씨.
생각이.
어! 어! 네, 349! 349 뭐야? 될 텐데 이거는?
템 잘 쓴다.
언덕템?
언덕템 뭉쳐지잖아. 오, nice!
어?
Nice nice 됐다.
어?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아, 강 막았다.
어?
야, 근데 zealot이 다 어디 갔어?
아, 그래도 막.
아, 근데 뒤에 뭐야?
뒤에 리버라 아니 우리 질템 있어 그래도.
어, 그러네?
정중이.
이겼다! 이겼다!
아, 윤중이야.
나이스.
이자.
지벤이도 그냥 있는 빌드 쓰는 거지.
아, 스톰 돼 있었으면 씨.
나가.
아.
해보자고. 아, 해보자고.
아, 이걸 안 나가? 프로리그는 나도 좀 이기자 현제야. 어? 결승 갔으면 됐잖아. 아, 안 나가? 안 나가? 에이씨.
버텨야 되는 거 아니야?
와.
쉽게 이기네.
씨발 왜 이긴 거야 또? 아까 푸절전에 또 반대네?
아, 마당을 너무 쉽게 올라오겠네.
리제오!
재호가 나오네.
리제오가 나오네?
그러게. 로케?
어? 잡았다.
나이스! 잡았다.
잡았다.
잡았다. 이거 무조건 잡았다.
변현제 잡아, 변현제 잡아, 변현제 잡아. 존나 화난 상태야.
나이스.
그렇지. 변내기턴 그렇지. 존나 화난 상태. 이번 게임 이겼다.
이미 유리하다 이러면.
좋아. 가스러시하고 SCV가 하나.
또 잡을 수도 있다.
어? 두 개?
변현제면? 잡았다. 잡았다. 와!
오!
끝.
화났다.
진짜 변현제 이거 미쳤다.
아이씨. 아, 짜증나. 아니 미친. 왜 이렇게 잘 때리는 거야, 씨발.
뭐야, 일곱 두 마리 잡았는데 뭐야?
지금 개빡쳤어요 변현제.
저희가 몰라서 물어보니까 너무 화내지 말아달라고요? 그쵸. 근데 뭐 화내는 건 아니고.
존나 화났다 지금.
화내는 건 아니고 이제 약간 이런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나도 근데 뭐 약간 아비터를 왜 안 가나 이러면 되겠는데 아비터를 안 가니까 이해가 안 돼서요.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거니까 이해가 안 된다고 말을 하잖아. <laughs> 그러니까 원래 그게 사실
어?
마리는 질러 잡으려면 33방 때려야 된대.
그래서
아, 원거리니까 때릴만 하잖아. 총이잖아 또.
어?
연사총으로 그냥 씨발
33방 언제 때려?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33만 그만 때리지 않아? 아니 그거 그 뭐야 단발 말고 연발로 쏘면 되잖아.
어?
그럼 뭐 금방 쏘는데 뭐 갈기면 그냥 연발로 쏴.
연발로 쓰고 싶지. 근데 그만큼 맞잖아 또.
연발로 쏴. 연발로 쏘면 되지.
command도 봤다 이러면은 토스 편하지. 많이 못 보면 막 전진 투바락 이런 것도 작 같은데. 자, 봤어요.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너무 좋아요.
이건 이 투질 자체만으로도 못막 피해 많이 보겠는데? 피가 두 개가 새 거거든요? 아, 제발 벙커 바깥쪽으로 지어줘야 되는데 SCV가. 아, 들어가자. 그냥 올라가자. 올라가자.
갈겨!
잘 묶었다.
그렇지! 됐다! 됐다!
힘을 맞고.
아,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아, 이거 이미 유리하잖아? 뭐 올인도 아니고 토스가.
아, 이미, 아니, 존나, 아니, 많이 다 죽고 있어. 많이 다 정신 없어.
어?
이제 정신 없어.
지시겠다.
이제 화났다! 이제 이거 화났어, 이거는.
이제 존나 화났어. 지금 맞짱 뜨고 있잖아, 그냥 마린으로.
또 지었고. 와.
아이고, 새들이 형님 33개 감사합니다. 아, 33 소리하다가.
와,
와.
인구수, 아니, 뭐야, 게임 완전 맞다.
9kill!
와,
10kill!
10킬.
아, 씨발, 아까 이렇게 이기지, 개새끼!
아니, 근데 아까 이겼어. 내 이겨서 너가 나와서 졌을 수도 있어. 괜찮아.
그렇지.
도재욱 씨. <laughs> 아, 알겠습니다.
<laughs> 아, 어차피 위너스 이기고 딱 기세차 가면서 가면 보니까.
위너스 이기고 딱 슈에 이기면 되지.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laughs>
<laughs>
아니, 슈에 어떻게 해? 사다리 아니면 한 명 밴이야?
한 명 빼고 사다리, 한 명 빼고 사다리 탈 거야.
한 명 밴하고. 각 팀에서. 각 팀에서 한 명 밴하고 사다리니까. 우리는 근데 나를 밴한 게 나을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나 하는 게 낫지. 나 해야지.
나야.
저기서는 무조건 제호 밴할 거 아니야.
에이, 사람들이 나 해야 된다고. 무조건 도리학기 무조건 해야 돼. 애결사나이 무조건 해야 돼. 아, 이 투실로 또. 한 마리만.
본진 피 없는 거 좀 있다. 하나, 한 방짜리 있고.
좀 골라 잡으면 안 돼?
한 방짜리 있고. 가스 캐는 거에 없고.
그냥.
아, 예, 새들이 형님.
야, 근데 질럿을 너무 많이 찍은 거 아니야?
아, 이거 이러면 안 되긴 하는데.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 이득 보면 돼. 근데 워낙 많이 아까 이득을 막 보긴 했는데.
아, 근데 아까 일꾼만 한 8개 잡았어.
아, 예, 새들이 형님 감사합니다.
아니, 본진에 없잖아. 다이다이도 안 되잖아.
자주 오세요.
<laughs> 오케이, 나이스. 많이 떴다.
아유, 됐다, 됐다, 됐다.
아, 장훈이 고맙다.
어떻게 자, 이거는.
캐리어네, 이렇게 하고 그냥.
캐리어? 캐리어 좋다.
원스타?
뭐야, 드라곤 왜 아가리만 벌리고 있어. Zealot 너무.
역전 나오진 않겠지?
에이, 이거는 너무 좋지 않아? 게임이?
아, 내 생각보다 로보가 좀 느리네.
아, 이게 캐리어 안 하면은 불리했는데 캐리어 해가지고 이길 것 같아 나는.
캐리어인지 어떻게 알았어 근데?
어?
마당가스가 너무 빠르잖아. 마당가스 빠르고 근데 로봇 좀 느리고.
이거 근데 원래 이렇게 하지 않나?
맞아? 앞마당 가스 너무 빠른 거 아니었어 근데?
어. 아, 이거 개더블하면 좀 미날 남아서 이렇게 하지 않나? 가스 부족하고.
네?
나 어떻게 하나 했네.
아니, 너무 빠르길래 나는.
전 뻐방 풀었어요 저는.
zealot을 많이 찍었잖아 엄청.
아, 그래서 그런가? 보니까 개념 좋네.
이겼다. 이건 타이밍 절대 안 나와요 원스타에서.
아, 거기다가 이거 엄청 원스타면 캐리어가 개 좋잖아.
끝났지?
그러니까 좋다.
스가 우리가 이긴다고?
아, 몰라. 아직 3적이 남았어 근데.
<laughs>
3적은?
네.
네.
야야야, 껌발 맞냐? 뭐해? 아니 왜 드라구나 라구나! 아, 진짜 정 떨어진다 라군이한테.
아, 라군이 존나 쓰레기긴 해.
저걸 꿈을 봤냐?
여태까지 어떤 싸움을 한 거야 도대체. 어떻게 666 하고 뭐 그랬어. 다 쓸어 담은 거야
저그전 12연승 있잖아.
왜 또 이상한 소리해.
아, 근데 벌처에 털리진 않겠? 털릴 사이즈인데?
아, 너무 전진 배치돼 있는데?
경로가 좋다. 오른쪽 왔으면 개꿀이었는데.
이거 마당 zealot이 나왔네?
아, 아니 이거 털리면 역전이야. 솔직히 역전 할만해. 아직 막 터지 게임 막 특별하게.
아니야, 좋긴 해.
아니, probe 한 10마리 잡으면 역전 나올 것 같은데?
아, 절대 안 나와.
왜?
그냥 다 잡혀야 될 것 같아 본진. 역전 나오려면은.
다 잡히겠는데? 씨.
아, 탱크까지 왔어?
베스트 홍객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어제 오늘 1승 하신 거 축하드려요.
아이고, 우리 홍갱님 고맙습니다.
히히히.
100개 선물.
어, 그래도?
잘 막았어, 잘 막았어.
이 정도면 그래도. 근데 캐리어인 거 모르잖아 아직.
아직 알겠다.
맞아, 캐리어를 몰라.
코어.
코어 보고. 아, 그리고 가네 vulture가 또 그 와중에.
아, vulture를 눈으로 봤어. 씨.
근데 알아도 이게, 아니 지금 탱크,
Dropship. 아. 아, 근데
지금 탱크가 한 마리 있어. 여기 타 있는 거 한
이거 방금
Dropship 두 대인 거 봤다.
마리잖아.
Dropship 두 대인 거 봤다.
탱크 쓴 것도 좀 크지 않나?
Cloaking 봤다.
요시? 요시 못 잡나?
봤다.
요시 dropship 잡자.
어? 저 잡으면 게임 터진다.
잡았고.
어?
잡았다.
나이스!
오!
이거 이거지?
나이스!
아, 이겼다.
베스트
캐리에서
이거 됐다.
홍객님 별풍선 200개 감사합니다.
보고 있잖아.
아이고, 우리 홍갱이 또 200개!
100개로 멈출 저는 아니고요.
고맙습니다, 우리 홍갱님. 감사합니다.
아니 cloaking Wraith 이거 지금 옵저버로 보이잖아.
강 보고 있지 않나? 아 근데 이거 재호 근데 이 게임 너무 막 하는 거 아니야?
우리 계속 들어오는데.
그러게 너무 막 하는 것 같은데 지금 이거?
<laughs> 야 약간 좀 기분 나빴나봐. SCV 두 개 잡으니까 맨 처음에 probe에.
나쁠만 하지.
아니 이거 막말로 cloaking Wraith인데 옵저버 잡을 스캔도 없어.
봤어? 아, 봤어. Cloaking Wraith가 봤어.
그러게 아카데미 지금 지었네.
와, 또 옵저버 잡을 스캔이 없는데?
언제 삼들아?
아 노로본 줄 알았나?
다시 잡자. 아,
아 노로? 에?
그런가?
본주소.
그래서 바로 준비한 건가?
그런 거 같은데? 아 starport도 안 찍고 그냥 대놓고 하잖아.
베스트 홍갱님 별풍선 300개 감사합니다.
노로보인 줄 알았나봐. 너무 빨라서.
한 번에 보내는 거보다 이거에 재미 들렸고요.
아이고 우리 홍견님 또 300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거 아닐까?
이거 진짜 노로보 캐리어인 줄 알았나? 아니 그게 아니면 말이 안 되긴 하는데.
와, 근데 앞마당 상태에서 본진 캐논 짓네. dropship 안 털리려고.
드라시 또 온다. 8시.
아 근데 6시 거 못 잡았으면 몰랐겠는데?
그러게.
근데 내가 말했잖아. 이거 역전 나올 가능성 있었어. 거기다가 레이스 안 모았어야 됐을 것 같아. 또 의미 없지 않아?
이제 안 먹어.
Cloaking 3 Wraith?
이제 의미 없지. 그러니까 그거였던 것 같아 진짜.
베스트 홍갱님 별풍선 400개 감사합니다.
노로보 캐리어.
두당 200개 펀딩이라 생각합니다.
아이고 또 우리 홍갱님이 또 400개
도멘이 다 가지니 더 행복하고요.
와, 근데 앞마당 먹은 상태에서 캐리어하면서 본진 캐논 멋지다.
키키키으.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너무 유리해서 안 털리면 이긴다 많이 들어간 거 아니야?
괜찮네. 01업이 아직도 안 됐어, 테란. 너무 좋은데? 아, 토스도 02업, 2업 찍자. 아, 우선 6회가 먼저겠다. 6회를 찍자, 그럼. 6회를 진짜 굳히기.
이렇게.
아, 공이업 찍자. 중요한데?
그래, 이런 2업을 찍어. 근데 6회도 중요하긴 해요. 6회 잘 찍긴 했어, 캐리어 6개.
근데 공협도 중요하긴 하지만 뭐 테란도 업이 느려서 괜찮을 것 같은데 공협? 어? Facility? 이 와중에?
그냥 공 2업만
클락레이스 모으다 말았네?
먹었나 보다. 공이업 찍은 거. 솔직히 포지 돌리는 것보다 공이업 돌린 게 낫잖아.
이러면서 그치? 근데 클락레이스 봐서 그런가 봐. 약간 클락레이스 봐서 지상에도 좀 더 힘주는 것 같은데?
진짜. 일 순 없겠다.
아니 못 지지. 이거 캐리어 6개가 그냥 공중폭사에 지는 거 아니야?
그치, 그냥 골리앗 위에 지나가 줘야지.
자,
어이, 재호 록십이 왜 이렇게 잘 쓰냐. 짜증나게 쓰네 록십이.
짓지 말지. 그냥 밖에 안에다 짓지.
캐리어만 찍으면 이기는 게임이다. 01억 골리앗 개쓰레기인 거 알지? 현재야. 벌처 인구수.
이거 떴다.
여기 상대 만약에 슈에 가면은 제호를 빼겠네. 3토스라 우리.
삼토스 너 테테니까 또 장담 못하잖아.
아! 아!
와, 3개?
개씨발. 어떻게 3개나 터지냐? 탱크만 찍자. 딱 탱크 잡기 좋게 해줬네.
딱 이렇게 빼놨다.
녹는다 탱크가.
방업이 안 돼 있어서.
이게
띠딕. 나가. 나가. 이런 꼴. 자, 이런 메카닉은 쓰레기긴 해. 1업이면 진짜 그래도 훌륭한 유닛인데.
캐리어가 너무 잘 모였나?
이렇게 프레임이야.
어? 3업부터인가요, 여기?
방위협은 돼야지.
<laughs> 어?
그쵸?
다시 cloaking wraith 모으네 이러면서?
이걸 안 나간다고?
GG?
오케이.
야.
탱크가 앞에 있었잖아요, 형님 포지션이. 뒤에 있으면은 뭐 좀 찍기 빡세고. 원래 캐리어도 탱크 찍는 거예요. 뮤탈이 탭 찍듯이.